디지털 노마드가 직면한 위험, 개인정보 보호가 필수인 이유와 조직 스토킹의 실체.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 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제목 디지털 노마드가 직면한 위험, 개인정보 보호가 필수인 이유와 조직 스토킹의 실체. 디지털 노마드 여러분, 늘 새로운 곳에서 일하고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는 삶을 살아가는 당신에게는 무한한 자유가 주어집니다. 그러나 그 자유에는 숨겨진 위험이 있습니다. 바로 조직 스토킹이라는 소름 끼치는 현실입니다. 조직 스토킹, 익숙하지 않은 용어일 수 있지만 그 실체는 끔찍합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알아야 할 것은 이 집단의 행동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들은 피해자를 대상으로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듯한 집착을 보이며 우리의 관계는 특별해 라는 착각 속에서 스스로를 고통스럽게 만드는 멍청한 패턴을 반복합니다. 이제 조용히 들어보세요. 가해자들은 멀리서 속삭입니다. 저 사람이네, 또 와서 밟아줘야지. 이들은 공사장에서 들리는 소음 속에 섞여 살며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치면서도 별로 신경 안 써요 라고 비웃듯 말하고 갑니다. 택배기사가 배달을 하며 뒷마당에서 한 소리 던지는 것은 그들을 더욱 찌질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정말이지 자신을 알고 계신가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